조선시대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본 저승 세계의 모습.
조선시대 기록과 구전에 남아있는 놀라운 임사체험들을 통해 당시 사람들이 목격했다고 전해지는 저승 세계의 모습을 생생하게 들려드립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저승을 다녀왔다는 사람들의 증언부터 임종 직전 남긴 신비로운 저승 묘사까지 우리 선조들이 경험한 사후 세계의 다양한 모습들을 통해 삶과 죽음에 대한 조선시대 사람들의 생각과 세계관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승체험이란 무엇인가? 임사체험과 조선시대 기록들.
깊은 밤 촛불 하나가 어둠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불빛 아래에서 한 노인이 마지막 숨을 내쉬려는 순간 갑자기 눈을 크게 뜨며 말합니다.
내가 저승에 다녀왔소. 염라대왕을 만났소. 그리고는 다시 눈을 감습니다. 이후 그 노인은 기적적으로 회복했고 자신이 보고 온 저승의 모습을 상세히 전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시대에 기록된 수많은 임사체험의 한 예입니다.
임사체험이란 무엇일까요? 현대의학에서는 뇌의 산소 부족으로 인한 환각이나 심리적 방어기제로 설명하기도 하지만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이것은 실제 영혼이 몸을 떠나 저승을 다녀온 경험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이런 체험은 단순한 개인의 경험을 넘어 사회적으로 공유되며 당시 사람들의 사후 세계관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조선시대의 임사체험 기록은 여러 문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승정원일기, 개인의 문집 등 공식 기록부터 구전으로 전해지는 민간 설화까지 다양한 형태로 보존되어 왔습니다. 특히 동국신속 삼강행실도나 오륜행실도와 같은 교과서에는 죽음을 경험했다가 살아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교훈적 목적으로 수록되었습니다. 저승체험 이야기는 단순히 죽음 이후의 세계를 묘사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현세에서의 도덕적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교훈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지요. 조선시대 학자 이익의 성호사설에는 이러한 임사체험의 목적이 살아있는 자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사체험 속 저승 세계는 주로 불교와 도교, 그리고 민간신앙이 혼합된 형태로 나타납니다. 염라대왕이 다스리는 명부, 시왕이 차례로 심판하는 재판소, 인간의 선악을 기록하는 생사부 등은 저승체험 서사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요소들입니다. 이는 조선시대 사회에서 널리 받아들여진 저승관을 반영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시대에 따라 임사체험의 내용에 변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조선 초기에는 불교적 요소가 강했으나 성리학이 정착된 중기 이후에는 유교적 덕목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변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효나 충과 같은 유교적 가치를 실천한 사람들이 저승에서 좋은 대우를 받는다는 이야기가 증가했지요. 또한 역사적 사건에 따라 임사체험의 성격도 달라졌습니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에는 전쟁으로 억울하게 죽은 원혼들이 등장하는 저승 이야기가 많아졌고, 기근이나 전염병이 유행하던 시기에는 죽음에 대한 공포와 함께 극락에 대한 소망을 담은 체험담이 증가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저승체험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삶과 죽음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담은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에 대한 공포를 완화하고 현세에서의 도덕적 삶을 장려하며 사회 구성원들 사이에 공유된 가치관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시대 기록에 남아있는 가장 놀라운 저승 체험 10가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들 이야기를 통해 우리 선조들이 상상했던 저승 세계의 모습과 그 속에 담긴 삶과 죽음에 대한 지혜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혜장선사의 7일간 저승여행과 염라대왕 아련기.
조선시대 저승 체험 이야기 중 가장 유명하고 상세한 기록은 단연 혜장선사의 저승여행담입니다. 고려말 조선 초의 고승이었던 혜장선사는 38세가 되던 해봄 심한 병에 걸려 7일 동안 죽음과 같은 상태에 빠졌다가 기적적으로 회생했습니다. 그가 돌아온 후 전한 저승 체험은 조선시대 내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며 저승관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내가 마지막 숨을 내쉬는 순간 갑자기 두 명의 사자가 나타났소. 한 명은 푸른 옷을, 한 명은 붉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들은 나를 데리러 왔다고 했소.
혜장선사의 증언에 따르면 저승사자들은 그를 데리고 길을 떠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커다란 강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 강은 바로 삼도천으로 이승과 저승을 가르는 경계였습니다.
강을 건너자 커다란 성문이 나타났고 그 위에는 명부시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서자 마치 거대한 관청과 같은 건물들이 즐비했고 많은 관리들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습니다. 저승의 모습은 놀랍게도 우리 인간 세계의 관청과 매우 비슷했소.
다만 모든 것이 더 웅장하고 엄숙했지요. 혜장선사는 사자들의 안내로 정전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염라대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염라대왕은 검은 관복을 입고 높은 단상에 앉아 있었소.
그 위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지요.
대왕의 앞에는 두꺼운 책이 펼쳐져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생사부였소.
염라대왕은 혜장선사를 보고 말했습니다.
네가 혜장이구나. 네 수명은 아직 다하지 않았다. 그러나 너를 특별히 불러들인 것은 저승의 모습을 인간 세계에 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제 나의 관리가 너를 데리고 저승의 여러 곳을 보여줄 터이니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이후 혜장선사는 도솔군이라는 관리의 안내로 저승의 여러 구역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본 첫 번째 장소는 무도지옥이었습니다. 이곳은 사람의 도리를 저버린 자들이 가는 곳으로 특히 부모와 스승에게 불효하고 불경한 자들이 끊임없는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무도지옥에서는 죄인들이 새로 만든 나무에 매달려 있었소. 불같이 뜨거운 그 나무에 닿을 때마다 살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끼는데 잠시 후 다시 살이 돋아나면 또다시 고통이 시작되는 것이었소.
해장선사는 그곳에서 생전에 알던 한 남자를 발견했는데 그는 부모를 학대했던 죄로 이러한 형벌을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그는 발설지옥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이곳은 거짓말과 이간질을 일삼은 자들이 가는 곳이었습니다. 죄인들의 혀는 계속해서 뽑혔다가 다시 자라나기를 반복했소. 그 고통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였소.
해장선사는 그곳에서 생전에 마을에서 소문을 퍼뜨리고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했던 한 여인을 보았다고 합니다.
해장선사가 본 가장 무서운 곳은 아비지옥이었습니다. 가장 극악한 죄를 지은 자들이 가는 이곳은 끝없는 고통만이 존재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아비지옥에서는 하루가 인간 세계의 천년과 같았소. 그곳에 떨어진 자는 형벌의 끝을 볼 수 없다고 했소.
그러나 해장선사는 지옥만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극락정토라 불리는 천국 같은 곳도 보았습니다.
극락정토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아름다웠소. 꽃이 만발한 정원과 맑은 연못, 향기로운 바람이 가득했지요. 그곳에 있는 영혼들은 모두 평화롭고 행복해 보였소.
염라대왕은 마지막으로 해장선사에게
내가 본 것을 인간 세계에 전하라. 사람들이 선행을 쌓고 악행을 멀리하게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생사부를 확인한 후 해장선사가 아직 33년의 수명이 남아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7일 후 해장선사는 기적적으로 소생했고 그가 전한 저승 이야기는 불교 사찰과 민간에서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체험담은 특히 시왕도와 지옥도 제작에 큰 영향을 미쳤고 사람들에게 도덕적 삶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해장선사는 염라대왕이 말한 대로 정확히 33년 후인 71세에 세상을 떠났다고 전해집니다.
병자호란 순절자 김생의 저승재판장 증언.
병자호란이 끝난 지 몇 해 지난 인조 20년 경기도 양주에 살던 김생이라는 평범한 선비의 이야기는 당시 조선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김생은 청나라 군대에 항거하다 화살에 맞아 죽은 것으로 여겨졌으나 장례를 치르려던 날 갑자기 깨어났습니다. 그가 전한 저승 체험은 전쟁의 상처로 아픔을 겪던 조선 사람들에게 커다란 위로와 함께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내가 죽음을 맞이한 순간 두 명의 사자가 나타나 나를 데려갔소.
그들은 내게 충신으로 순절했으니 길이 편하리라 말했소.
김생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저승으로 가는 길에서 병자호란 당시 함께 싸우다 죽은 많은 동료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들은 모두 푸른빛이 감도는 의복을 입고 있었으며 그 모습이 마치 신성과도 같았다고 합니다. 저승 재판장에 도착한 김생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재판장은 웅장한 관청 건물이었고 붉은 기둥과 푸른 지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10명의 왕이 10개의 재판소에서 각각 재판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시왕이었습니다.
첫 번째 왕은 진광왕으로 죽은 지 7일 된 망자들을 심판하고 있었소. 두 번째 왕은 초강왕으로 죽은 지 14일 된 망자들을 맡고 있었지요.
김생은 각 왕들의 모습과 역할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각 재판소 앞에서 기다리는 망자들의 모습이 서로 달랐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한 이들은 편안한 표정으로 기다리는 반면 악행을 저지른 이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김생은 자신이 다섯 번째 재판소인 염라대왕 앞에 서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왕 앞에는 거대한 거울이 있었는데 그 거울에는 내 평생의 모든 행적이 비춰졌소. 숨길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지요. 이 업경대라 불리는 거울은 망자의 선악을 모두 드러내는 신비한 물건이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김생이 목격한 병자호란 순절자들에 대한 대우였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은 모두 특별한 대우를 받고 있었소. 그들의 이름 옆에는 붉은 표시가 있었고 재판 없이 곧바로 천상계로 안내되었지요. 이러한 묘사는 당시 청나라의 굴복한 현실에 대한 울분과 충절의 가치를 재확인하려는 사회적 분위기를 반영합니다. 김생은 저승에서 염라대왕으로부터
내 목숨은 아직 다하지 않았다. 돌아가 너의 경험을 전하라는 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그는 지옥에 고통받는 영혼들을 목격했는데 그 중에는 백성을 괴롭히던 탐관오리들과 전쟁 중 백성을 버리고 도망간 관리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김생의 저승 체험 이야기는 병자호란 이후 상처받은 민족적 자존심을 달래고 충과 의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저승 체험을 넘어 당시 사회가 필요로 했던 도덕적 지향점을 제시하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19세기 김학수의 저승마을 여행과 조상 만남.
조선 후기 19세기 경상도 안동에 살던 유학자 김학수의 저승 체험 이야기는 이전의 저승 체험담과는 다른 독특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공포스러운 지옥이나 엄숙한 재판보다는 마치 또 다른 마을과 같은 저승의 일상적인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 주목할 만합니다.
열병으로 의식을 잃은 나는 어느 순간 내 몸 밖으로 나와 있었소. 신기하게도 눈앞에 낯선 길이 보였고 그 길을 따라가니 아름다운 산과 맑은 강이 있는 마을에 도착했소. 김학수의 증언에 따르면 저승은 이승의 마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모든 것이 더 선명하고 아름다웠으며 공기는 맑고 향기로웠다고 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김학수가 저승에서 자신의 죽은 조상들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마을 입구에서 갑자기 내 할아버지가 나타나셨소. 돌아가신 지 20년이나 되었는데 생전의 모습 그대로였지요. 할아버지는 나를 반갑게 맞아주시며 집으로 안내하셨소. 그 집에는 이미 세상을 떠난 친척들이 모여 있었고 마치 큰 명절처럼 함께 음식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김학수는 조상들로부터 저승의 생활에 대해 많은 것을 들었습니다. 저승에서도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물건을 만들고 장터에서 물건을 사고 팔았소. 그러나 이승과 달리 모든 일이 즐겁게 이루어졌고 가난이나 질병, 불화 같은 것은 없었지요. 이러한 묘사는 당시 사람들의 이상적인 사회에 대한 염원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김학수가 저승에서 본 환생의 강입니다. 마을 뒤편에는 붉은 빛이 도는 강이 흐르고 있었소. 할아버지께서는 그곳을 환생의 강이라 부르셨는데 이승으로 다시 태어날 영혼들이 그 강을 건너간다고 하셨소. 강가에는 아이의 모습으로 변한 영혼들이 배를 타고 강을 건너고 있었으며 그들은 모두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김학수는 조상들과 며칠을 보낸 후 할아버지로부터 내가 이곳에 올 때가 아직 아니야라는 말과 함께 돌아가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이곳에서 보고 들은 것을 가족들에게 전하라고 하셨소.
특히 조상에 대한 제사를 정성껏 지내라는 당부를 잊지 말라고 하셨지요.
이는 조선 후기 유교 사회에서 조상 숭배와 제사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의식을 되찾은 김학수는 가족들에게 자신의 체험을 상세히 전했고 이후 그는 조상 제사에 더욱 정성을 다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저승에서 조상들로부터 들은 가문의 비밀스러운 역사와 묻혀있던 유물의 위치를 알려주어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전해집니다. 김학수의 저승 체험 이야기는 무섭고 두려운 저승이 아닌 따뜻하고 안락한 또 다른 삶의 공간으로서의 저승을 묘사함으로써 죽음에 대한 공포를 완화하고 조상 숭배의 가치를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19세기 조선 사회의 변화하는 내세관을 반영하는 중요한 자료로 볼 수 있습니다.
저승 체험자들이 공통적으로 묘사한 저승의 풍경.
조선시대에 기록된 수많은 저승 체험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서로 다른 시대와 지역, 신분의 사람들이 묘사한 저승 세계에는 놀라울 정도로 공통적인 요소들이 발견됩니다. 이러한 공통점은 당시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던 내세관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이며 이를 통해 조선시대 사람들이 그리던 저승의 모습을 더 선명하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공통점은 저승으로 가는 삼도천의 존재입니다. 거의 모든 저승 체험자들은 이승과 저승 사이에 강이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 강물은 붉은 빛을 띠고 있었으며 건너편에 저승의 입구가 보였소. 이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배를 타야 했고 뱃삭으로 동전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시대 장례 풍습에서 망자의 입에 동전을 물리는 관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저승사자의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체험자들은 자신을 저승으로 데려간 존재를 묘사할 때 비슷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키가 크고 얼굴은 검거나 붉으며 검은 관복이나 갑옷을 입고 있었소. 손에는 쇠사슬이나 창과 같은 무기를 들고 있었지요. 이러한 저승사자의 이미지는 조선시대 사찰의 시왕도나 지옥도에 그려진 모습과도 일치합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저승에서의 재판 과정입니다. 거의 모든 저승 체험자들은 염라대왕이나 시왕 앞에서 재판을 받는 장면을 묘사했습니다. 대왕 앞에는 커다란 책이 펼쳐져 있었는데 그곳에는 내 일생의 모든 행적이 기록되어 있었소. 이 생사부를 통해 선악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다음 생의 형태가 결정된다는 믿음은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넷째, 저승에는 현세와 유사하지만 더 웅장하고 체계적인 관청 체계가 있다는 묘사가 공통적입니다. 저승의 관청은 이승의 그것과 비슷했으나 규모가 더 크고 엄숙했소. 수많은 관리들이 분주히 일하고 있었지요. 이는 조선의 유교적 관료 체계가 저승 세계 인식에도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선행과 악행에 따른 확실한 상벌 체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천국 같은 곳으로 가거나 좋은 환생을 약속받은 반면 악행을 저지른 이들은 다양한 형태의 지옥에서 고통받는 모습으로 묘사되었습니다. 효도한 자는 극락에, 불효한 자는 칼산지옥에, 탐욕스러운 자는 아귀도에 간다고 했소. 여섯째, 저승에서 만난 지인이나 조상들의 존재입니다. 많은 체험자들은 저승에서 이미 죽은 가족, 친구 또는 조상을 만났다고 증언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를 만났는데 생전 모습 그대로였소. 나를 보고 아직 올 때가 아니라며 돌아가라 하셨지요. 이러한 묘사는 가족 관계가 죽음 이후에도 지속된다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저승 체험자들은 업경대라 불리는 신비한 거울을 언급했습니다. 이 거울은 망자의 모든 행적을 비추어 보여주는 것으로 어떤 죄도 숨길 수 없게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 거울 앞에 서자 내 일생의 모든 행동이 영상처럼 펼쳐졌소. 그것은 마치 하늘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았소. 이처럼 조선시대 저승 체험 이야기들에서 발견되는 공통적 요소들은 당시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던 사후 세계관을 보여줍니다.
이는 불교, 도교, 유교, 그리고 민간신앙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독특한 내세관이었으며 현세에서의 도덕적 삶을 강조하는 교훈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저승 체험이 남긴 교훈과 삶의 변화들.
저승을 다녀온 이들은 예외 없이 삶의 태도가 크게 변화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물질적 욕망에서 벗어나 도덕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게 되었으며 자신의 체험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이 전한 저승 체험의 교훈은 조선시대 사람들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인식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내가 저승에서 돌아온 후 재물과 명예에 대한 욕심이 완전히 사라졌소. 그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17세기 초 기록된 한 양반의 증언입니다. 그는 저승에서 자신의 조상들이 현세에서 쌓은 부와 명예가 아닌 오직 선행만이 그들의 내세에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저승 체험 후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효도와 자선에 대한 강한 실천 의지였습니다. 저승에서 돌아온 후 나는 남은 생을 부모님께 효도하고 가난한 이들을 돕는 데 바쳤소. 저승에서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직접 보았기 때문이요. 이러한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쳐 저승 체험자가 사는 마을이나 지역에서는 종종 도덕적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 대신 평온함을 얻게 되었다는 증언도 많았습니다. 이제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소. 그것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여정의 시작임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요. 이러한 인식 변화는 임종을 앞둔 이들에게 큰 위안이 되었고 남겨진 가족들에게도 죽음을 받아들이는 지혜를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저승 체험자들이 전한 예언적 메시지들입니다. 저승에서 염라대왕은 내게 3년 후에 큰 흉년이 들 것이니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소. 이러한 예언이 실제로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있어 사람들은 저승 체험 이야기에 더욱 신빙성을 부여했습니다. 저승 체험은 종종 문학과 예술의 영감이 되기도 했습니다. 조선 후기의 많은 판소리와 소설, 그림에는 저승 체험자들이 묘사한 내세의 모습이 생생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특히 심청가의 용궁 장면이나 흥부전의 복선화음 모티프는 저승 체험 이야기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저승 체험 이야기는 불교 사찰의 법회나 유교 향촌의 교화 활동에서 중요한 교재로 활용되었습니다. 스님은 저승을 다녀온 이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현세에서의 선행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소. 이처럼 저승 체험 이야기는 종교적, 윤리적 가르침을 전하는 효과적인 도구였습니다. 저승 체험의 교훈은 개인의 삶을 넘어 사회적 의식과 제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저승 체험 이야기에서 강조된 제사와 추모의 중요성은 조선시대의 제례 문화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저승에서 제사를 받지 못해 배회하는 영혼들을 보았소. 그 후로 나는 조상 제사를 더욱 정성껏 모시게 되었지요. 결국 조선시대의 저승 체험 이야기는 단순한 미신이나 환상이 아니라 당시 사람들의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은 사회적으로 공유된 지혜의 결정체였습니다. 그것은 현세에서의 도덕적 삶을 강조하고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한 불안을 완화하며 공동체의 가치와 질서를 강화하는 중요한 문화적 장치로 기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조선시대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본 저승 세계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해장선사의 7일간의 저승여행부터 병자호란 순절자 김생의 저승 재판장 증언, 19세기 김학수의 저승마을 여행까지 우리 선조들이 경험했다고 전해지는 다양한 저승 세계의 모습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이러한 저승 체험 이야기들은 단순한 미신이나 환상이 아닌 당시 사람들의 삶과 죽음에 대한 철학적 고찰을 담고 있었습니다. 불교의 인과응보, 유교의 효와 충, 그리고 민간신앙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독특한 저승관은 조선시대 사람들의 삶의 지침이 되었습니다. 특히 모든 저승 체험 이야기에 공통적으로 담긴 메시지는 결국 현세에서의 도덕적 삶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선행을 쌓고 악행을 멀리하라는 가르침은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조선시대 설화나 민간 이야기 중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